1984년 5월 김수환, 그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가톨릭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한국 천주교 전래 200주년을 맞이해서 5월 3일 오후 2시 10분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방한 첫 발을 디딘 교황은 땅에 입을 맞추면서 한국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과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방문하시면서 꼭 그 나라에 와서 그 땅을 이렇게 하는, 그만큼 교황님이 당신 자신이 온 세계 모든 나라의 모든 민족 모든 일을 위해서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존재라는 것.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지상 대리자로서 그만큼 그 나라를, 그 백성을 하나 되듯이 하나 된 마음으로 사랑한다는 그런 뜻의 표현이죠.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한국을 방문했다는 사실보다 더 큰 두근거림은 역시 뭐니뭐니 해도 한국의 103위 신앙 선조들이 성인 품에 오른다는 사실이었다. 6년 전부터 준비해왔던 일이었다. 그러나 두 번이나 반려되었던 일이었다. 가톨릭 성인이 되기 위해 검증해야 했던 기적심사가 매번 발목을 잡았다. 기적심사에는 두 가지가 있었다. 의술의 엄정한 심사로 기적적 치유가 인정되거나 진정한 초자연적 기적의 성격을 지닌 징표가 있거나. 두 번째 반려되자 그는 결국 1983년 4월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를 만나기 위해 로마로 날아갔다.
교황성하, 신앙을 증거하기 위해 하나뿐인 목숨을 내어놓았습니다. 기적이 왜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혼란함 속에 징표를 남길 겨를이 어디 있었겠으며 그 시기, 그 의술로 어떻게 기적을 증명할 수 있었겠습니까? 100년에 걸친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속에서 교회가 일어서고 복음이 퍼져나갔습니다. 세례자가 한 해에 10만 명에 달하고 성소 지원자가 넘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순교자의 피로 세워진 교회라 할 만큼 이 땅이 하느님을 알게 된 일은 그 자체가 기적이었다. 선교사를 통해서도 아니고 직접 학문으로 성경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통해 하느님을 알고 믿게 된 근원부터가 그러하고 기해박해와 병오박해, 병인박해, 온갖 박해를 겪으면서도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던 과정이 그러하고 200년 동안 여전히 새로이 신자가 탄생하고 새로이 성직자가 탄생하는 결과가 그러했다.
마침내 1983년 6월 7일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육적 기적이 아닌 영적 기적을 인정해 주었고 9월 27일 교황청 시성 최종 자문회에서 한국의 103위 시성이 승인됐다. 만장일치였다.
교황님 만세! 비바 빠빠 비바 빠빠 비바.
1984년 5월 6일 교황 바오로 2세는 끝도 없이 출렁이는 인파를 보고 탄성을 내뱉었다. 103위 시성식이 열리는 여의도 광장에서였다. 누군가가 아침 뉴스를 전해주었는지 교황은 정말 100만이 모였군요 라고 놀라워했다.
근데 우리는 사실 그 여의도의 그걸 얼마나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가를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있었어. 계산을 상으로는 100만이 들어갈 수가 없어. 많아서 80만이야. 그러니까 나는 솔직하게 80만입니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교황이 100만이라고 지금 <laughs> 그래서 내가 그냥 즉시 입을 다물어 버렸어. 내가 괜히 헛된 소리를 했구나 이러면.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100년에 걸친 치명의 기반 위에서 성장하는 한국 교회를 보고 감탄했습니다. 이는 틀림없이 순교자들의 영웅적 증거의 열매입니다. 라고 말했다. 80만이든 100만이든 숫자는 중요하지 않았다. 김수환 그가 말했던 기적이 지금 여의도 광장에 가득가득 일어나고 있음이었다. 이날 대한민국에서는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의 주례로 가톨릭 역사상 최초로 100명 이상의 시성식이 열렸다. 로마 밖에서 열린 최초의 시성식이었다. 그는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와 4박 5일간의 일정을 함께했다. 부산으로 향하던 길이었다. 예정 시간보다 30분이 훨씬 넘어서야 교황님과 그를 태운 헬리콥터가 비행장에 도착했다. 그런데 웬일인지 비행장에 내린 그가 어린아이처럼 신나서 김상진 신부에게 뛰어가는 게 아닌가.
어이 김신부, 내 자네가 시키는 대로 했지, 했어. <laughs>
김상진 신부가 그에게 시켰다고 한 것은 이것이었다.
추기경님, 그 부산의 비행장으로 오시는 길에 소년원이 하나 있는데요. 헬리콥터 타고 지나가시는 길에 교황님께서 그 소년원 아이들에게 강복을 주시면 <laughs> 참 좋겠습니다.
김상진 신부의 이 생각을 그는 두말 없이 받아들였고 그의 부탁을 교황 요한 바오로 2세 역시 두말 없이 받아들인 것이었다.
아, 글쎄 교황님이 조종사한테 세 번씩이나 헬리콥터를 돌려달라고 해서는 강복해 주셨다니까. 세 번씩이나 말이야. 소년원 아이들이 하늘을 향해서 얼마나 깡충깡충 뛰는지. <laughs>
그 말을 전하는 그 역시 깡충깡충 뛰었다. 고위층 성직자들이 있건 말건 그는 하늘에서 강복을 주는 교황님과 하늘을 향해 손을 흔들던 아이들을 생각하면 신이 나 죽겠다는 표정이었다.
추기경님, 빨리 교황님 모시고 가세요.
그날의 환상호흡이 말해주었다. 사랑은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다고. 5월 7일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한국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다음 방문지로 떠났다.